기토탁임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하는 이유, 내 사주 내가 보기. 임수가 가장 싫어하는 것은 물을 흐리게 하는 기토이다. 기토탁임으로 정관이 있다고 좋아할 것이 아니다. 고서의 천간론 중에서 임수에게 기토는 정관이 된다. 임수는 양간으로 큰 물이고 식상과 재성을 반기는 리더 스타일이기에 기토 정관의 간섭, 통제, 관리를 좋아하지 않는다. 음간 기토 정관의 통제와 컨트롤로 양간 임수를 제어하는데 힘이 붙이는데, 임수는 통제를 받으니 힘들고 기토는 강하고 말을 잘 안 듣는 임수를 컨트롤하려니 힘들기에 사실 중립기어를 바꿔보면 둘 다 힘들다. 자연물상으로 임수는 큰 물인 바다, 강물의 물상에 비유하며 기토는 생산성, 경제성이 있는 논밭의 물상에 비유하는데, 큰 물을 막으려면 댐과 제방과 같이 토극수를 잘하는 무토가 필요할 것이다. 논밭에 큰 물이 범람하면 그해 농사는 망치게 되는 것이다. 과거 봉건주의 시대는 남자가 우월하고 여자는 하찮은 존재로 무시를 하던 음양차별이 심했던 시대였다. 따라서 명리학 이론도 남자인 양 위주로 설명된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며 고서 속에 여자 사주가 없다는 것을 보면 쉽게 알 수 있다. 사회의 모습은 명리학 이론에 반영되고 명리학의 이론은 사회의 모습에 투영되기 때문이다. 기토탁임의 뜻이 기토인 여자가 임수남자의 깨끗한 물을 흐린다고 하였으니 여자로 인하여 남자가 큰 일을 못한다는 뜻과 비슷하며 아내가 똑똑하고 잘나면 남편의 앞길을 막는다는 말과도 다르지 않을 것이다. 어찌 기토탁임뿐일까? 갑신의 곤룡피상, 병계의 흑운차일 등이 그러했다. 둘 다 힘든 것은 마찬가지인데 그 일이 안 되면 원인을 여자인 음간 기토, 신금, 계수에게 두었다. 옛날에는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는 말을 흔하게 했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집안을 망하게 하는 것은 주로 남자들이 주색잡기, 노름, 사업 실패, 반역 등이 원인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다. 과거에는 대부분 남자들이 했지만 시대가 바뀐 현대에는 많은 여자분들도 사주명리학을 공부하고 있다. 여자 선생님들이 명리학 속에 이런 음양차별, 즉 남녀차별적인 해석과 관념이 바뀔 수 있도록 노력하면 좋겠다. 음양은 동등하고 서로 보완적인 존재라는 것을 명리학을 통해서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이다. 물론 허주도 적극 돕고 지원할 것이다. 세상 사람들은 모든 것에 때가 있다고 말하고 사주 명리학은 모든 것에 운이 있다고 말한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